어제 평화기행 첫 번째 편 재밌게 보셨나요? 수빈이가 다녀온 오두산 통일전망대에서 전시회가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곳에서 또 제가 빠질 수 없죠? 함께 보러 가실까요? 전시회 전방은 남과 북이 물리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을 의미하기도 하고 일반인 그리고 예술가들의 평화와 통일에 대한 의식의 전방을 뜻하기도 합니다. 국내외 20명의 작가들이 전시회에 참여했는데요. 한반도의 분단 상황을 나타내는 작품, 그리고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을 담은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한반도의 분단이 고착화되고 시간이 많이 흐르면서 특히 젊은 세대들은 많이 그런 감정들이, 느낌들이 희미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러한 주제로 작업하는 작가들이 아닌데 국민의 입장에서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느낀 것들을 발표를 하고 일반 대중들도 느끼고 경험을 하면서 새롭게 한반도의 현실을 자각하는.
저희는 분단, 평화, 극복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전시회를 살펴보려고 해요. 이 작품은 함경남도 출신 이승택 작가의 작품입니다. 이 작가는 한국전쟁 당시 남한으로 내려왔다고 하는데요. 전장에서 느낀 감정을 작품으로 표현했습니다. 이 모포는 한국전쟁 당시 작가가 직접 사용한 침구인데요. 분단된 현실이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영상, 이용백 작가의 엔젤솔저입니다. 분단의 세월로 멈춘 공간이죠. 바로 비무장지대를 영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분단으로 멀어진 시간만큼 자연은 남과 북 사이를 아름답게 만들고 있었을 텐데요. 어느 생태계보다도 역동적인 모습으로 살아있을 DMZ의 아름다움, 실제로도 꼭 느껴보고 싶네요. 이건용 작가의 분단과 평화 공존이라는 작품입니다. 작가가 왼팔과 오른팔을 움직여 남북의 공존을 표현했다고 해요.
북쪽은 붉은색을 주로 많이 쓰고 또 남쪽은 푸른색을 또 많이 쓰고 그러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색깔을 가지고 구상을 시작했어요. 우리는 이제 일반적으로 백의 민족이라고 그래. 그만큼 순결한 민족이다. 단일 민족에 또 그 가운데는 이 흰선을 그어가지고 이렇게 통합되는 그런 형태를 만들었죠. 사실 우리가 유일하게 분단 국가가 지금 됐는데요. 서로 양보하는 마음은 가져야 되고 더 본질적으로 이념과 어떤 주장을 갖다가 사실 다 풀어버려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작품은 박방영 작가의 도보다리의 만남인데요. 3년 전 문재인 대통령과 Kim jong-un 위원장이 도보다리에서 만났던 거 기억하시죠? 그때를 생각하며 만든 작품입니다. 꽃을 들고 하나 된 너와 나, 즉 남과 북을 큰 한일자 위에 표현한 겁니다. 한민족이라는 점을 기억하며 평화의 시대로 나아가려는 모습이 돋보입니다.
여기에는 약간의 비밀이 있는데, 철조망은 실제 철조망이 아니고 고무로 제작되어져 있습니다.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은 누구나 건널 수 있는, 그렇게 돼 있죠. 한반도 평화와 통일에 대해서 매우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염원이 있다라면은 이러한 장벽도 무너질 수 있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믿음만 있으면 건널 수 있다라는 것은 이런 물리적인 실제의 철책을 우리 마음으로 극복을 해야 된다. 그런 극복의 단계를 거쳐야만이 실제로 우리가 일어났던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 뭐 그런 거죠.
이 작품이 고무줄인 줄 모르는 관객들은 이 철책에 다가가지도 않는다고 해요. 이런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장벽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 사용된 물건부터 철책까지 분단된 한반도의 상황이 그대로 느껴지는 전시였는데요. 작가마다 표현하는 방식은 다르지만 남과 북이 만날 그날을 그리면서 각자가 꿈꾸는 미래의 모습을 작품 속에 담은 것 같아요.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이 작품 속에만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현실에서도 꼭 이뤄졌으면 좋겠습니다.